이번 강의는 메서드 이해를 위한 기본 예제가 되겠습니다. 이번 강의를 통해서 기본적인 메서드 구조에 대한 이해, 그리고 객체를 생성할 때 호출이 되는 생성자 메서드, 또한 다양한 인자와 리턴 타입을 가지는 여러 메서드 유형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는 메서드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보고 예제를 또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자, 메서드는 특정 객체의 동작이나 행위를 정의한 것이죠. 그래서 클래스의 아주 중요한 구성 요소가 되겠습니다. 뭐 C 언어에서는 보통 이제 우리가 함수라는 표현도 사용을 합니다. 기본적인 개념은 동일한 거예요. 그래서 함수라는 것도 특정 기능을 독립적으로 수행하는 프로그램의 블럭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필요할 때 특정 함수를 불러서 사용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필요할 때마다 재활용이 가능한 프로그램의 모듈 구조가 될 건데요. 이러한 함수를 우리가 이제 객체지향 프로그램에서 클래스 구조에 포함이 된 경우에 함수라는 표현을 쓰지 않고 이제 메서드라는 표현을 사용을 합니다. 자, 메서드를 선언하는 방법은 기본적으로 메서드의 이름이 오겠죠. 그 다음에 메서드를 수행한 결과 리턴 타입이 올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메서드에 전달되는 값들을 받기 위한 인자, argument가 있겠습니다. 자, 주의할 거는 자바는 리턴 타입을 반드시 명시해야 돼요. 그래서 리턴이 없는 경우는 void를 써가지고 리턴 데이터가 없다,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인자는 가변 인자로 다양하게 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인자로 정의된 변수는 매개 변수가 되는 거죠. 네, 메서드와 관련해서 중요한 용어는요. 먼저 method overloading이 있습니다. 이 method overloading은 리턴 값이나 인자가 다른 여러 메서드를 동일한 이름으로 선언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calc라는 변수 메서드가 int n을 받는 게 있다면 calc라는 게 int n1, int n2 이렇게 받는 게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언어에 따라서 이런 게 안 되는 언어가 있고요. 이름이 반드시 달라야 되는 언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바 같은 경우에는 이름을 같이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인자가 다르거나 혹은 리턴 타입이 다르거나 이런 조건을 만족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것을 method overloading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 다음에 자바에 새롭게 추가된 기능으로 가변 인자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자를 명확하게 몇 개가 갈 것이라고 명시해 주는 것이 아니라 이와 같이 문자열 타입의 변수가 여러 개 갈 수 있다라고 가변 형식으로 지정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좀 독특한 method가 있는데 생성자 method라는 것도 있습니다. 이 생성자 method는 클래스가 instance 될 때 호출되는 method예요. 즉 우리가 어떤 클래스를 선언해 놓고 A라는 클래스를 선언해 놓는다 라고 하면 저 클래스를 쓰기 위해서, 물론 우리가 객체 지향할 때 다시 배웁니다. AA는 new A 해서 instance를 만들어서 쓰는 거예요. 자, 그럴 때 클래스 안에 이렇게 클래스 이름과 동일한 리턴 타입이 없는 method가 존재하는데 이 method를 생성자 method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바로 이렇게 객체를 생성할 때 호출이 되는 method죠. 그래서 보통 클래스 실행 시 초기화 작업을 수행하고요. Method overloading 기법이 동일하게 적용이 되기 때문에 서로 다른 인자를 가지는 여러 개의 생성자를 둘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인자가 하나도 없는 그 생성자는 기본 생성자 혹은 디폴트 생성자 constructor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생략이 가능해요. 그래서 보통은 안 만들고 필요하면 만들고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method의 선언 방법과 또 자바의 다양한 method의 특징들을 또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기본 예제를 통해서 method와 관련된 여러 가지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클립스를 통해서 클래스를 생성해 보도록 할게요. 자, 파트 1 패키지를 그대로 사용을 하고요. 자, 이번에는 method 클래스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메인을 생성을 하고요. 자, 이 method 클래스에는 하나의 멤버 변수를 두도록 합니다. 자, name이라는 변수 하나만 두도록 하고요. 자, 앞에서 배운 것처럼 클래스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클래스의 instance를 만들어야 되겠죠.
자, 그래서 method m은 new method. 자, 이렇게 해서 클래스 instance를 만듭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new를 통해서 클래스 instance를 만들 때 자동으로 호출이 되는 특수한 method가 있습니다. 우리가 생성자라고 얘기를 하고요. 또 형태가 method와 같기 때문에 생성자 method라고도 합니다. 자, 생성자 method, 생성자의 특징은 method가 return 타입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에 return을 넣으면 안 되고요. 클래스 이름과 반드시 동일한 이름을 사용을 해야 됩니다. 생성자 method는 인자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자가 있는 method도 둘 수 있고 인자가 없는 생성자도 둘 수 있죠. 그래서 인자가 없는 기본 생성자는 필수가 아닌 옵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본 생성자를 반드시 생성할 필요는 없고요. 필요에 따라서만 사용을 합니다. 자, 생성자 method에서는 어떤 역할을 하느냐? 생성자 자체가 클래스를 instance 만들 때 가장 먼저 호출이 되기 때문에 보통 초기화 작업이라는 것을 많이 수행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각종 변수에 들어갈 디폴트 값이라든지 혹은 예를 들어서 데이터베이스 프로그래밍을 할 때 사전에 DB 연결을 미리 해놓는다든지 혹은 특정 로직을 수행하기 위해서 먼저 해야 되는 작업이 있다면 그런 것 등을 수행하는 역할을 하죠. 자, 여기서는 name이라는 변수에 멤버 변수에 초기 값을 한번 넣어보죠. 자, 기본 초기 값은 홍길동입니다. 자, 그리고 이 값을 한번 출력시켜 보죠. printf를 이용해서 하고요. 자, 생성자 라고 표기를 하고 %s, 자, 문자열로 출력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뒤에 나올 다른 출력문들을 위해서 new line 한 줄을 한 칸을 넘기도록 역슬래시 n 해서 new line 표시를 해줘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name이라는 변수 값을 찍어야 되겠죠. 자, 되었습니다. 자, 이대로 실행을 하게 되면 예, 바로 생성자 홍길동 이런 값을 볼 수 있죠. 그래서 new 하는 것만으로 생성자가 호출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자, 그러면 다음에는 다른 여러 가지 유형의 method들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우리가 name이라는 변수를 두었기 때문에 이 name 변수를 출력하는 pprint name이라는 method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니다. 자, print name이라는 method는 return 타입이 일단 없도록 해볼까요? void print name. 자, 인자도 없어요. return 값도 없고, 자, 여기서는 값을 그대로 출력하는 코드만 작성을 해보죠. 그래서 print name에서는 자, 우리가 현재 출력되는 method가 print name method입니다. 그래서 print name에서 출력했다라고 표시를 해주고요. 자, 마찬가지로 name 변수 값을 출력하고 있습니다. print name을 호출하기 위해서는 m. 예, 이렇게 자동으로 나타나죠. print name을 실행을 하면 되겠고요. 실행하면 생성자에서 홍길동, 또 print name에서도 홍길동이 출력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인자가 없는 method를 한번 만들어 봤고요. 다음으로 인자가 있는 method를 또 만들어 보죠. 자, print name이라는 이름을 또 사용을 합니다. 자, 이렇게 같은 이름의 method가 두 개 있으면 컴파일러가 에러를 나타내게 되죠. 자, 그런데 자바는 같은 이름의 method들을 여러 개 둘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전제 조건은 return 타입이 다르거나 혹은 인자가 달라야 되는 조건이 있습니다. 자, 그 조건만 만족하면 이름은 동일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이것을 method overloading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method overloading은 동일한 이름의 method를 여러 개 둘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return 타입과 인자만 다른 method를 여러 개 둘 수 있는 거. 이것이 이제 바로 method overloading이라고 합니다. 자, 이 프린트 인자가 있는 print name method는 현재 name 변수를 그대로 출력하는 것이 아니라 파라메터로 받은 name 변수 값을 출력하는 것으로 할게요. 자, 출력문은 현재 동일한 형식이지만 이 name이라는 변수는 여기에 있는 name이 아니고 print name이라는 method에 전달된 매개 변수가 되는 거죠. 자, 지역 변수, 매개 변수도 지역 변수가 되기 때문에 지역 변수에 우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name은 바로 이러한 매개 변수에 참조를 하게 되는 것이고요. 만약에 instance 변수인 name에 접근하려면 아까 앞선 예제에서 본 것처럼 this.name이라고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인자로 받은 이름을 출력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실행을 하게 되면, 다시 실행을 하려면 이제 추가를 해줘야 되겠죠. 자, m.print name. 자, 이번에는 문자열로 이름을 여러분들이 줄 수 있겠죠. 김길동이라고 한번 출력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는 홍길동, 여기서는 김길동이 출력된 것을 알 수 있죠. 자, 같은 방식으로 필요하다면 method를 여러 개 둘 수 있어요. 뭐 예를 들면 나이를 이렇게 같이 포함을 한다거나, 네, 이런 것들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일단 하나만 있는 method를 만들었고요. 자, 이번에는 좀 특이한 method를 한번 만들어 보죠. 자, 똑같이 print name이라는 것을 사용을 하는데 이번에는 가변인자라는 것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가변인자는 인자의 개수를 지정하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아까처럼 뭐 string name, int age 뭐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예를 들면 문자열로 name이라는 변수가 전달이 되는데 몇 개가 전달될지 모르겠다. 그래서 여러 개의 하나 이상의 인자가 전달된다는 의미로 이렇게 점점점 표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가변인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가변인자의 경우에는 그냥 할 수는 없겠죠. 왜냐하면 몇 개가 들어왔는지 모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제 가변인자를 사용한 경우에는 우리가 이렇게 바로 출력을 할 수는 없고요. 네, 이렇게 표시만 해줄게요. 네, 일단은 이렇게 표시만 해가지고 print ln으로 바꿔서, 네, 그래서 가변인자 method가 실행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표시를 해주고, 실제 변수값은 for문을 사용을 해야 되겠죠. 이제 인자가 하나가 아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전달된 인자는 사실은 배열과 같은 형식으로 전달이 되는 겁니다. 여기 보는 것처럼 문자열 배열이 되겠죠. 그래서 문자열 배열이 전달된다라고 가정을 하면 되겠고요. 자, for in의 형태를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프로그래밍 기초 개념에서 다뤘던 것처럼 집합형 데이터를 출력하는 for in 구조를 한번 사용해 볼게요. 물론 우리가 이제 for문과 관련해서는 나중에 다시 자세하게 배우게 됩니다. 지금은 for in의 형태를 일단 사용하는 것으로 이해를 하고, 각각의 데이터는 문자열 타입이겠죠. 그래서 s라는 이름으로 받고요. Name이라는 argument, 인자, 이 인자는 배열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name 배열로부터 하나씩 데이터를 꺼내서 출력하는 구조로 사용을 하도록 하죠. 그래서 system.out.println 자, 출력은 s. 자, 이렇게 하면 인자로 받은 배열로부터 전체 배열 크기만큼 루프를 돌면서 하나씩 데이터를 받아서 그것을 출력하는 구조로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호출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m.printName인데 이번에는 여러 개의 이름값이 가야 되겠죠. 그럼 어떻게? 예, 그냥 여러 개의 문자열 이름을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뭐 세 개만 해볼까요? 뭐 여러 개 해도 상관은 없고요. 네, 이런 식으로. 네, 그리고 실행을 하면은 네, 지금 보는 것처럼 print name이 호출이 되었고 세 명의 이름이 모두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동일한 이름을 가지는 인자가 서로 다른 method들을 한번 살펴보았고요. 프로그램 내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 method의 유형, 여기에 여러 가지 인자의 유형들이 사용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return 타입이 있는 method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번에 만드는 method는 정수값인 int 형을 return하는 calc라는 method입니다. 이 method는 두 개의 정수형 데이터를 인자로 하고요. 그 다음에 두 개의 변수값을 서로 더해서 return하는 아주 간단한 method예요. 자, 그러면 num1과 num2를 받아서 더한 결과를 return해 주는 거죠. 물론 return 값을 보관하기 위한 변수를 만들고 거기에 넣은 다음에 return을 해줘도 되는데요. 굳이 여기서는 그럴 필요가 없으니까 연산 결과를 바로 return하는 것으로 했습니다. 자, 실행 방법은 m.calc. 자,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는 값을 넣으면 되겠죠. 네, 여러분들이 원하는 값을 넣으면 되겠습니다. 뭐 20, 50. 네. 자, 조금 전에 이거 다시 한번 볼까요? 자, m.calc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이클립스의 자동 완성 기능을 이용을 하는 경우 엔터를 치게 되면 각각의 이제 인자에 이렇게 커서가 위치하게 됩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20을 넣었다. 그러면 여기서 탭을 키면 다음 인자로 자동으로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엔터를 치고 옮겨가는 것보다 훨씬 낫겠죠. 그래서 50을 치고 역시 탭을 치면 코드 끝으로 가서 세미콜론을 찍어주면 되는 것이죠. 훨씬 편하게 작업을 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출력하게 되면, 실행하게 되면 네, 결과가 지금 출력이 안 되죠. 예, 그래서 이제 이거는 결과가 지금 리턴이 됐는데 리턴된 결과를 출력하기 위해서 다시 출력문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 method의 실행 결과가 int형이기 때문에 이것을 그대로 출력을 시켜 볼게요. System.out.println, 아, printf로 할까요? printf. 그럼 포맷이 들어가야 되죠. 자, 포맷은 아까랑 동일하게 calc가 실행이 되었다라고 가정을 하고요. int num1, int num2가 실행되었다라고 가정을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인자, 예, 두 번째 인자는 결과값을 찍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d로 결과값을 찍고 그 다음에 출력되는 값은 바로 m.calc method를 호출한 결과가 이 %d로 출력되게끔 하는 것이죠. 네, 물론 이게 좀 보기가 좋지 않다면 int result는 m.calc 20, 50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할 수 있죠. 근데 이렇게 하면 변수를 하나 더 사용을 해야 된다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뭐 크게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닌데 이 result라는 변수가 굳이 다른 곳에서도 사용이 되지 않는데 여기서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만약에 재활용이 된다면, 또 다른 곳에서 result를 쓴다면은 이와 같이 별도로 변수를 선언하고 사용을 하는 것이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예, 그냥 사용해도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취향에 따라 선택해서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별도로 만들지 않고 예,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장하고 이번에 실행을 하게 되면은 calc에 대한 결과가 70 네, 실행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번 예제에서는 생성자 그리고 서로 다른 인자를 가지는 동일한 이름의 method들, 그 다음에 리턴 타입이 있는 method들을 어떻게 정의하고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수고했습니다.